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원, 중심이 0,0이고 반지름이 루트 2죠. 와 곡선 얘가 1, 4분면에서 만난 점을 A래요. 얘는 구할 수 있잖아요. 어떻게? Y가 x제곱이니까 여기에 x제곱을 넣으면 x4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방정식을 풀면 x4제곱 더하기 x제곱은 2 이렇게 나오고, 그럼 얘는 x제곱 그다음에 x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 1은 0으로 인수분해 되잖아요. 요걸 이항해서 요거를 하나를 본 거죠. 혹은 치환해서 해도 되고요. 아무튼 얘가 0이니까 x는 1인 거죠. 그래서 여기 좌표는 1,1이었네요. A 좌표 구했고 됐나요? 그리고 문제 쭉 읽어보니까 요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P라 그러고 요 직선이 요 2차 함수랑 만나는 점을 Q라고 하래요. 그리고 삼각형 PAQ의 넓이를 구해서 극한값을 계산하는 문제죠. 그럼 좌표가 조금 더 필요해 보이는데 얘는 구하기 쉽겠죠. 왜냐하면 요 직선이랑 요거랑 연립하면 되잖아요. 맞나요? 그래서 y 자리에 tx를 넣으면 x는 0이 아니니까 약분시키고 x가 t였던 거죠. 그래서 여기 좌표가 t, 그 다음에 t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T를 여기 넣으면 y는 t제곱. 자, 그런데 여기 p도 구할 수 있죠. 이 원과 얘를 연립하면 되잖아요. Y가 tx니까 이거 제곱하면 t제곱 x제곱이고, 계산해서 x값 구하고 또 y값 구하고 해서 여기 좌표 구하고 그래서 여기 넓이 구할 수도 있겠죠. 맞나요? 근데 생각보다 이거 구하면 계산이 복잡해지네요. 왜? 이거를 집어넣으면 t제곱 x제곱이고 x제곱을 묶으면 1 더하기 t제곱은 2, 그럼 x는 루트 2, 1 플러스 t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럼 이거를 놓고 y 또 구하고 이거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해서 계산하면은 상당히 까다롭겠죠. 그래서 조금 다른 방법으로 구할 거고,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? 그렇죠. 원 문제잖아요. 그러니까 원은 뭐? 반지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. 요 반지름 길이는 루트 2고 요 점의 좌표를 구했으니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럼 요거는 루트 x값 차이 제곱 y값 차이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러면 이제 이 길이는 어떻게? 그죠? 루트 2에서 째를 빼면 되잖아요. 지금 이렇게.
맞나요? 요거 안 구하고도 얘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단 말이죠. 그러면 이거를 밑변의 길이로 잡으면 얘를 높이로 생각할 수 있겠죠. 요만큼을. 그럼 얘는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잖아요. 맞나요? 그러면 tx 빼기 y는 0이랑 1,1이랑 거리 공식을 하면 얘는 루트 x 앞에 있는 계수, y 앞에 있는 계수 제곱, 절대값 t-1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이게 여기 높이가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넓이 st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t 4제곱 곱하기 루트 t제곱 플러스 1 절대값 t 마이너스 1 지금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 1 마이너스 t의 제곱, 그 다음에 limit t가 이제 1로 갈 때 극한값을 한번 구해봐라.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. 맞나요? 자, 그러면 t를 1로 보내면 얘는 0분의 0꼴 극한이네요. 0으로 간 인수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데 얘가 절대값이니까 양수인 거죠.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날려도 되는 거죠. 이렇게 이해가 되죠? 왜냐하면 요거는 제곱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1-t든 t- 상관없는 거고, 절대값이 양수니까 이제 양수가 되는 여기 인수 하나씩을 이렇게 날려주는 거죠. 맞나요? 그 다음에 이게 1보다 좀 작은 거잖아요. 지금 1보다 조금 더 작으니까 여기 1보다 조금 더 작은 게 들어가면 이제 양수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. 지금 이렇게. 그리고 조금 더 정리하면 얘는 요거 2, 그 다음에 요거 번분수 계산하면 그럼 얘는 limit t가 1보다 조금 작은 데로 갈 때 2 루트 t제곱 플러스 1, 1 마이너스 t 이렇게 나오는 거고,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t 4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맞죠? 다시 1로 보내보면 얘도 이제 0분의 0꼴이니까 이럴 때는 얘의 켤레를 아래 위로 곱해서 0으로 간 인수 얘를 뽑아내야 되잖아요. 맞죠? 그럼 이 식은 limit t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2 루트 t제곱 플러스 1, 1 마이너스 t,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t제곱 빼기 t 4제곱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루트 2 더하기 루트 t제곱 플러스 t 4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러면 얘는 다시 1로 보내면 이게 이제 0, 얘가 0으로 가니까 요거 인수분해야겠죠. 그래서 요만큼 얘는 빼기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t 4제곱 더하기 t제곱 빼기 2 이렇게 나올 것이고, 그럼 이랑 같은 말이 마이너스 t제곱 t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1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네요.
맞나요? 그럼 아래도 좀 적으면 limit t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2 루트 t제곱 플러스 1, 1 마이너스 t, 그 다음에 루트 2 더하기 루트 t제곱 플러스 t 4제곱, 그리고 빼기, 그 다음에 요거 합차로 쪼갤 수 있는 거죠. 요거 그러면 t 플러스 1, t 마이너스 1, t제곱 더하기 2 이렇게 나오는데 보이나요? 빼기를 요거 주면은 같은 인수라서 날아가는 거잖아요, 얘가. 맞죠? 그 날리고 빼기도 날리고, 그럼 나머지는 0으로 가는 인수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에 1을 쭉 넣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는 2 곱하기 3, 그다음 여기는 2 루트 2, 그다음 여기 뒤에 거는 1, 1 넣으면 루트 2가 2개, 2 루트 2 지금 이렇게 나올 것이고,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얘는 2, 2 이렇게 날려주고, 이거 계산하면은 4분의 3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극한값이 4분의 3, 얘가 k네요. 그럼 요거에다가 20을 곱하면 정답은 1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